보자.
너무 중요해요.
우리가 뭐를 할 거냐면 오늘은 무리식에 대해서 할 거예요.
무리식?
무리식이다라는 건 뭐냐면, 그렇지. 넌 무리해서 얘가 좀 문제가 생긴 거야.
아,
미안해. <laughs> 그래서 무리식이다라는 것은 대표적인 게 이거야. 루트, 근호가 들어있는 식이 무리식입니다 라는 거야. 오케이? 이 안에 이렇게 식이 들어있어. X의 제곱 플러스 2x 이렇게 들어있단 말이야. 그지? 그러면은 나는 이 무리식을 실수 범위 내에서만 생각하겠다라는 거야. 실수 범위 내에서만 생각하면 이 안에 있는 게
밖으로 나오겠죠.
아니 음수가 되면 안 돼.
음수가 되면 안 되죠.
그렇지? 이 안에 있는 게 뭐가 되면 안 돼요?
음수가 되면 안 돼요.
너 또 헛생 뭐라 그랬어? 너 내가 한 말 다시 해봐.
그 루트 안에 있는 수가 음수가 되면
뭐 하려면? 뭐 하려면?
바꾸려면 실수로 바꾸려면
실수! 실수 범위 내에서 생각하고 싶잖아. 그럼 어찌라 그랬어?
네. 그러면은 루트 안에 마이너스가 있으면 안 돼요.
그래. 그러면은 얘가 실수. 그러면 어떻게 돼야 돼? 0보다 커야 합니다. 라는 거예요. 그럼 이 부등식 풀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풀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laughs>
<laughs>
풀 수 있죠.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
네, 근데 그냥
그러면 이 함수가, 그러니까 y는 x, x 플러스 2라는 함수가 y는 0이라는 함수보다 더 크거나 같게 되는 x의 범위 구하라 라는 거예요. y는 0은 x축이지. Y는 0은 x축이잖아. X축하고 y는 x, x 플러스 2라는 이 함수하고 교점이 이 마이너스 2랑 0이 있을 건데, 그지? 0이 될 때 마이너스 2랑 0이 되니까 얘보다 더 위쪽에 있게끔 하는, x의 범위 구해주세요 라는 거야. 그 말은 x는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x는 뭐보다 커야 합니다? 등호가 들어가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합니다 라는 거예요. 알겠어요? 오케이? 그러니까 실수가 되기 위해서는 자꾸 지금 멍 때리는데 0보다 크거나 같아야 합니다 라고 했어요.
아니, 보고 있어요. 네.
알겠어요?
네.
그 다음에 무리식을 계산하는 데 있어서 너희들이 알아야 되는 몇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첫 번째는 우리가 이제 옛날에 배웠던 거야. 루트 밖에서 제곱하면 어떤 수가 되고, 그 다음에 루트 안에서 제곱하면 어떤 수가 될까라는 거예요. 오케이? 이거 우리가 한번 숫자 넣어서 한번 해보자. 한번 해봐. 루트 마이너스 3을 제곱해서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 3 그대로 나오겠지.
이게 왜 마이너스 3 그대로 나오냐면 그냥 한번 해보자, 한번 해보자. 우리가 이렇게 돼. 루트 3i의 제곱이야. 3이고 i의 제곱 마이너스 1이잖아.
네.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아.
안에 있는 게 그대로 나오는 거 나와요? 양수는 그게 승리식 별로 없잖아. 근데 이제 이거 봐보자. 루트 마이너스 3의 제곱을 해서 5 플러스로 바뀌지. 그럼 뭐가 돼요? 3.
9. 루트 9.
아따, 이거 사라져서 3 되냐?
그니까, 그니까, 그니까.
뭐 그니까야. 그럼 보자. 얘는 어떻게 나오냐면 안에 있는 게 어쩝니다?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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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그대로요, 그대로.
말귀를 못 알아먹네. 얘는 뭐야?
마이너스 붙여서.
절대값 붙여서.
아, 절대.
절대값. 이거 맞춤법 뭐야?
대.
그렇지. 안에 있으면 절대값 붙여서 나오고 얘는 그대로 나와. 그럼 우리의 느낌이 딱 와. 수학은 딱 느낌이라니까, 느낌.
그래, 그같다.
이거 어떻게 나와?
X 마이너스.
절대값 씌워서 나온다고.
X 마이너스.
절대값 씌워서 나온다 했냐?
예.
어? 아, 진짜. 그 다음에 조금 어려운 거 하자. 얘 뭐가 돼?
플러스 2.
X 플러스 2.
그래. 얘 그대로 나와. 알겠어? 이거 딱 알았냐? 그래. 그 다음 보자.
벌써 주워.
그 다음 봐. 뭐? 그럼 네가 밟고 또 청소할 거야?
아니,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두 번째. 첫 번째 이거야. 두 번째. 두 번째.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거야. 루트 A, 루트 B. 이거 하면 뭐 나와?
루트 AB.
루트 AB 나와.
아.
원래 이게 나와.
<laughs>
근데 봐봐. 요거 있죠, 요가 부호가 조금 달라지면 다르게 나올 수 있어.
그렇죠.
어쩔 때?
마이너스.
그 음수일 때.
그렇지. A가 음수고 B가 음수라는 조건만 붙으면 이놈이 마이너스 붙여서 나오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마이너스 루트 AB. 네.
그래. 그러면 또 하나 더 있잖아. 루트 C랑 루트 D랑. 얘도 원래 어떻게 돼? 한꺼번에 묶어서 D분의 C가 돼.
D분의 C.
근데 어쩔 때만?
마이너스 붙을 때만. 그러니까 음수일, D가 때만 D가 음수, C는 양수.
어쩔 때만. D가 음수야? C는? 확실해?
네.
그렇지. 이거일 때 루트 D분의 루트 C는 마이너스 D분의 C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미끄러졌어. <laughs> 그래?
네.
네.
알겠어요? 그래서 너희들이 알아야 하는 게 크게 이거야. 그 다음에 나오는 거는 당연히 뭐 시키는 거?
유리화.
유리화 시키는 게 나올 거야. 유리화 시키는 너희들이 알고 있지?
네.
마이너스면 플러스 바꿔서 곱해주면 되고, 플러스면 마이너스로 바꿔서 곱해주면 돼요.
마이너스.
그래서 나머지는 너희들이 충분히 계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유리화 시켜서.
네.
그러니까 너희들이 어디까지 풀어오냐면 무리식의 계산까지 풀어올 거야.
네.
그 말은 즉 여기 110페이지
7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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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번 유형 7번까지.
유형 7번까지 풀어오세요.
네.
그러니까 너희들 그 다음 시간에 이거 이제 풀어오고 다음 시간에 요거 앞에 완벽하게 끝내고 와.
싹 다 끝내고.
너희 또 모르는 부분 오답 해줄 테니까.
네.
알겠지? 여기까지 합시다.